요 빨간색 도형 있죠? 여기를 한번 봐보도록 하자. 잘 봐. 이거 접었죠? 접었으면은 당연히 똑같은 각도 아니겠어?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니까 평행하게 억각으로 이렇게 딱 쫓아갈 수 있지.
네.
그럼 여기도 뭐가 돼?
네.
여기도 동글이야.
정.
다시 접어서 동글이고 억각 쫓아가서 동글이야. 됐니?
네.
그러면 여기 접혀있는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나와요?
이등변 삼각형.
이등변 삼각형이 나와버려. 됐어.
네.
그 다음에 여기가 동글이니까 자동으로 여기는 뭐가 돼? 자동으로 별이라는 녀석이 되겠죠. 그러면 빨간색과 노란색은 무슨 닮음이다?
A.
A, A 닮음이 되겠죠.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는 거야. 자, A가 뭡니까? 이 A가 뭔지 알아야 되지. A는 오케이, 최고차항의 계수를 얘기하는 거지.
최고차항의 계수.
B는 뭐예요? B는 1차항 계수고 C는 뭐예요?
1차항의 상수.
상성이잖아. 그대로 그냥 적용시키는 거야. 한번 해볼까? 아무거나 막 갖다 집어넣어도 돼. 자, 그러면 하나 물어보자. 인수분해 되는 거에도 근의 공식을 넣어서 풀어도 될까?
네.
돼. 공식은 다 되는 거야. 공식은 어떤 걸 갖다 넣어도 저거는 무조건 다 통하는 공식이거든? 근데 인수분해가 훨씬 쉬워. 그러니까 굳이 공식에다 적용해서 막 머리 골치 아프게 할 필요가 없겠지. 그렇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먼저 해보는 거야. 알겠죠? 항상 인수분해부터 먼저 해. 어떤 녀석은 공식 배웠다고 막 공식에다 다 때려박아. 하지 마. <laughs> 여기 얼마 집어넣을까? 이런 거 한번 해볼까? 자, 공식에다 집어넣으면 되죠? A가 얼마고?
1.
A가 1이고 B는?
4.
마이너스 4고 C는? 마이너스 2죠.
마이너스
자, 집어넣습니다. X는 몇 분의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
2분의 4. 16 y 플러스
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8. 쉽죠? 그래서 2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4니까 밖으로 빼야 되겠지. 2 루트 6. 가만히 놔두면 됩니까?
아니요.
우리가 약분하셔야 되겠죠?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적용할 수 있겠지.
마이너스